여러분은 지금 티비 피디가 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꽤 많을 텐데, 우리가 그때 했던 이야기들은 방송국 곧 망한다였어요. 무한 경쟁의 시대로 가고 있고 경쟁력이 없으면 죽는데, 지금 power shift는 결국 인터넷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흐름을 빨리 어, 잘 읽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지상파에서 케이블 티비로 옮겨왔지만 어, 기술의 발전이나 시대의 흐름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흘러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이미 뭐 유튜브나 여러 가지 아프리카 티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고, 네이버에서 처음으로 동영상 서비스를 시작할 때 저거 다 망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아무 동영상이나 냈다 하면 백만 뷰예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티비라는 플랫폼을 통해서가 아니라 인터넷 또는 모바일이라는 환경에서 컨텐츠를 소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직 티비라는 매체는 굳건해요. 그렇다고 이것이 티비라는 매체가 앞으로도 영원히 굳건할 것이다라는 반증이 되어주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전히 어, 빠르거나 느리거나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이제 컨텐츠의 소비는 음, 티비가 편성에 따라 어, 송출해주는 시대가 아니라 아마 수용자가 어, 선택해서 컨텐츠 개별 단위로 소비하고 하는 시대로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그런데 이 시기가 늦어지는 이유는 뭐예요? 당연히 티비 산업을 미리 지배하고 있던 지상파 케이블 티비 이런 쪽에서도 위기의식을 느끼겠죠. 이 패러다임을 뺏기면 한순간에 어, 흘러갈 테니까. 그래서 거대 자본을 가진 방송국에서 어떻게 보면 죽을 각오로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죽을 각오로 어, 이겨내야지, 싸워내야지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뭘 하고 있어요? 지상파나 케이블 티비에서도 인터넷 플랫폼을 한쪽에선 따로 개척하고 있어요. 언제 티비 플랫폼이라는 게 사라질지 모르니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